네, 반갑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조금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올해 일 분기 예, 실적 발표 사월 달에 했잖아요. 그거 잠깐만 좀 확인하고 갈게요. 자, 보면 일단은 실적이 전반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매출액은 전년도 동기하고 대비해 보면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네요. 영업이익도 사십삼 점 구 퍼센트, 당기순이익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전반적으로 다 잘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실적 부분은 요 정도로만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좀 기사 하나만 보고 갈게요. 요거 어제 오월 십일일 어제 오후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잠깐 좀 읽어볼게요. 포스코그룹이 리튬, 니켈, 코발트, 흑연을 비롯한 이 차 전지용 원자재와 양극재, 음극재를 확보하기 위해 이십오조 원을 투자한다. 네, 이십오조 원을 투자한답니다. 이 차 전지 광물, 화합물 시장을 장악한, 그렇죠. 중국이 뭐 다 싹쓸이하고 있죠. 꽉 잡고 있죠. 중국 업체에 맞서서 독자적인 공급망을 구축해 나간다는 계획이다. 이경섭 포스코홀딩스 이 차 전지 소재 사업 추진 단장, 이 사람은 십일일 한국경제신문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올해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 남았네요. 아, 팔 년 남았네요. 이 차 전지 사업에 이십오조 원을 투자할 것이라고 밝혔다. 포스코그룹은 관련 투자의 하나로 인조흑연 음극재 공장을 미국에 신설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투자 규모는 삼천억에서 사천억가량으로 추정이 된다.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 그리고 브라질의 니켈 설비 투자도 추진한다. 아시아 배터리 업체의 지분 투자도 막바지 단계에 있다. 양극재의 핵심 원료인 리튬 확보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이 단장은 중국 등 각국의 리튬을 확보하기 위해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다면서 우리도 호주 리튬 광산 대여섯 곳의 투자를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다. 예. 그 이 차 전지 소재 관련해서, 예, 양극재, 음극재 이런 소재 관련해서 투자를 해서 그 재료, 원자재 소재를 확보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이십오조를 투자하겠다. 그래서 포스코그룹은 이 같은 투자를 통해서 이 차 전지 소재 사업에서 팔 년 남았지 이천삼십 년 매출을 사십일조 원으로 끌어올릴 계획이다. 이 부문 영업이익도 포스코홀딩스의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연결 기준 영업이익 구조 이천삼백팔십억에 맞먹는 규모로 확대할 방침이다. 예. 포스코가 지금 그 아시겠지만 포스코케미칼을 통해서 이 차 전지 그 양극재, 음극재 소재 사업을 벌이고 있잖아요. 예, 근데 거기 더 투자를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포스코그룹 이차전지 생산 능력을 참고로 보면은요, 이제 양극재, 음극재, 리튬이 이렇게 있는데 이천삼십 년 팔 년 남았다고 했죠. 지금 뭐 생산 능력 예상치지만 양극재가 육십만 톤 이상, 그리고 음극재 삼십이만 톤 이상, 리튬 삼십만 톤 이상 생산 능력을 확보하겠다 이런 계획이랍니다. 예. 뭐, 뭐 엄청난 호재는 아니죠. 예, 호재는 아닌데 호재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근데, 근데 우리가 좀 투자자로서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장기적으로 보고 가는 거죠. 그리고요, 우리가 또 이 추가적으로 포스코홀딩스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정체성의 문제인데요. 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물적 분할했잖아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가 됐고 이제 그 밑에 사업회사 그 포스코가 이제 백 퍼센트 자회사로 들어갔는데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지주회사가 됐다고 봐야죠, 뭐 거의. 그래서 이제 밑에 자회사들 뭐 지금 거느린 형태가 돼버렸는데요. 포스코홀딩스가 과연 백 퍼센트 그렇다면 철강 회사라고 말할 수 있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요, 이천이십일 년 작년, 작년 기준으로요, 전체 포스코홀딩스 연결 매출에 있어서 이 철강 부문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십 퍼센트가 살짝 넘어가요. 그래서 아까 제가 왜 그 이차전지 그 소재 관련 기사를 읽어드렸냐면, 물론 지금은 하나의 포스코홀딩스 내에 사업 그 소재 추진단 이래갖고 뭐 하나의 사업부 형태로 돼 있지만 앞으로 힘이 점점 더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읽어드린 거고, 그래서 백 퍼센트 철강 회사라고 말할 수가 없다 이제는. 예, 그런 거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valuation 관한 거는 지금 제가 보기에 좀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이다. 저평가되어 있다. 예를 들면은요, 그 일단 PER 같은 경우에 보면 이 추정 피이가 사 점 이구 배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추정 피이가 오 배가 안 돼요. 피비알도 영 점 사일 배, 오늘 기준으로 일 배도 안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비타라고 그래서 에비타, 상각전 영업이익 에비타, 그게 지금 그거하고 이 시가총액을 좀 비교해 보면은요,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 상각전 영업이익, 즉 에비타가요 약 십이조 팔천억 정도 되거든요. 십이조 팔천억. 근데 오늘이 오월 십이일인데요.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이십삼조 팔천억 정도 되네요. 이십사조에서 좀 빠졌어요. 떨어졌는데, 그럼 대략 계산해봐도 상각전 영업이익 에비타의 시가총액이 한 두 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죠? 작년이 십이조 팔천억 정도 되니까 에비타가 이게 굉장히 저평가다. 그래서 참고로 물론 이거를 백 퍼센트 그 동일한 잣대로 뭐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차전지 소재만 하는 그런 이차전지 소재 업체들의 그 에비타하고 시가총액의 관계랑 비교를 해보면 보통 에비타 십 배 내지 이십 배 정도 가거든요, 시가총액이. 근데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두 배밖에 안 된다. 예, 그래서 이거는 퍼도 그렇고 피비알도 그렇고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건 맞다. 그래서 이거는 조만간에 주식시장에서 좀 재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보면서 예, 주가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주가 차트인데 일봉입니다. 일봉. 아, 근데 좀 아쉽네요. 한 오 거래일 동안 쭉 밑으로 좀 흘러내렸습니다. 일봉이거든요. 흘러내려갖고 오늘 이십칠만 삼천 원으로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주봉으로 또 좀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자, 여기 대략 여기서 자르면 여기서 거의 횡보하고 있는 수준이에요. 지금. 예, 횡보. 좀 지루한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근데 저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일봉으로 보면 이게 좀, 좀 흘러내려서 이거 완전 하락 추세로 된 거 아니냐, 완전한 하락 추세에 접어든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도 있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 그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모르는 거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수렴하면서 그 와중에 오일선이 한 오 거래일 동안 이렇게 흘러내렸거든요. 그렇다고 뭐 깊은 하락은 아니고, 그래서 아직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뭐 완전한 하락세로 접어들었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고 그 수급을 좀 보겠습니다. 수급을 보면 포스코홀딩스 수급, 자, 나와라. 수급을 보면은 자, 오늘이 오월 십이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오늘 외국인은 조금 나갔네요. 예, 나갔고 기관이 조금 들어와줬네요. 예, 들어와줬고 외국인은 지금 오 거래일 연속으로 좀 나갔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아직은 좀 미미하네요. 이십오만 천육백육십이 주 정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수급 자체만 놓고 보면 뭐 수급에 있어서 크나큰 예를 들면 문제가 생겼다거나 수급이 완전히 꼬여버렸다, 수급이 무너졌다, 엉망이 됐다, 그렇게 말할 거리는 별로 없다, 아직은. 예, 제가 보기엔 아직은 그렇고, 그 다음에 다만 이건 있습니다. 이 대차거래, 대차거래에 있어서 조금 그런 게 공매도, 전체 거래에서 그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갑자기 좀 늘었어요. 십팔 퍼센트 이상, 십팔 점 이오 퍼센트로 좀 늘어났는데, 그 전까지는 한 자릿수였는데 두 자릿수가 됐습니다. 십팔 점 이오 퍼센트가 좀 증가했는데 거래 비중이 요게 조금 좀 걸리기는 한데, 그렇다고 제가 봤을 때 잔고가 지금 백팔십육만 주 정도 되는데 뭐 이거만 놓고 뭐 공매도 세력의 뭐 타겟이 됐다 이렇게 뭐 단정 지을 수는 없고, 근데 뭐 요거는 하여튼 그래도 좀 주의는 해야 될 것 같다. 예, 주의는 해야 될 것 같다. 그 정도입니다. 예, 그 정도고, 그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제가 보기에 아까 그 추세가 완전히 뭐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다고 보기는 좀 개인적으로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신규 매수 만약에 생각한다면 지금 들어가야 되냐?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예, 그래서 당분간 좀 지켜보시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갈 자리는 아닌 것 같다. 예, 조금 더 봐야 된다. 그거는 이제 포스코홀딩스뿐만이 아니라, 예, 오늘 참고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에 뭐 코스피가 많이 빠졌잖아요. 그리고 십일 일, 어, 현지 시간 십일 일, 그래서 미국 삼 대 지수 뭐 다 급락이 나왔고, 웬만한 기술주들 뭐 다 급락 나왔고, 반도체 관련주들 뭐 다 급락 나왔습니다. 예. 그 영향 탓인지 우리나라도 오늘 그렇게 됐는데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그렇게 됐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조심해야 될 때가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여기 인플레이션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헤드라인이 Big step, big step에도 꺾일 줄 모르는 물가, 미국 휘발유값 또 사상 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씨피아이, 씨피아이라고도 하는데, 자, 사월달, 사월달 씨피아이가 미국이야, 물론 미국 건데 이게 사월달이 팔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 전년도 동기 같은 달 사월달하고 비교해 본 건데 굉장한 수치입니다. 물론 삼월달에 비하면은 조금 소폭 좀 내려가긴 했어요. 삼월달엔 팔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렇기 때문에 그 자이언트 스텝은 안 할 거라고 뭐 파월이 얘기는 했는데 그것도 모르는 일이에요. 사실은 뭐 이거 안 잡히고 진정 물가 안, 잡, 안 잡히고 진정 안 되면 할지도 몰라요. 예, 그렇게 되면 포스코홀딩스도 영향을 분명히 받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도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그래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그 영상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